혹시 인터넷 가입할 때 백화점 사은품이나 티비 준다고 가입하는 건 아니죠? 안녕하세요. IT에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티비 가입 설치 최대한 혜택을 많이 받는 방법과 인터넷 가입 전 꼭 알아야 할 꿀팁에 대해 알려드릴까 해요. 저 같은 테크충이 자취를 하게 된다면 필수로 해야 할 게 컴퓨터 설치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인터넷 설치를 알 수 있죠. 저도 이사 오고 나서 인터넷 좀 알아본다고 2주 정도 알아보다가 휴대폰 데이터만 순삭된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인터넷 가입할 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도 친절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터넷 설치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인터넷 속도 100메가, 500메가, 1기가 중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물론 1기가가 제일 좋긴 하지만 모두에게 1기가가 필요한 건 아니고 우리는 합리적으로 선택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짧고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100메가의 경우 초당 12.5메가 다운로드 속도를 지원하는데, 보통 집에서 유튜브나 인터넷 웹서핑을 주로 하신다면 100메가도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의 사용 패턴을 볼 때 가장 저렴한 100메가를 사용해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500메가의 경우 이론상 100메가보다 최대 5배 빠른 속도를 지원하는데, 내가 넷플릭스에 드라마나 영화를 자주 다운로드해서 본다, 혹은 1가구 3인 이상 거주하거나 게임을 자주 다운로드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속도라 볼 수 있어요. 마지막 1기가의 경우 요즘 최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노트북에서 지원하는 와이파이 6를 100% 뽑을 수 있는 속도인데, 스트리밍 방송을 하시거나 최신 게임 타이틀 같은 초고용량 컨텐츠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속도입니다. 추가로 요즘 4K 컨텐츠도 많이 생겨나는데 100메가는 좀 부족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답은 100메가도 충분합니다. 4K 권장 시청이 보통 25메가 per sec예요. 그러면 컴퓨터로 4K를 틀고 휴대폰으로 4K를 동시에 봐도 남기 때문에 끊김없이 볼 수 있어서 사실상 웬만하면 100메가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1기가 인터넷 속도보다 더 빠른 5기가, 10기가도 있는데 이거는 일반인 입장에서 거의 쓰지 않고 가입자 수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웬만하면 1기가 안에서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와이파이 임대 vs 구매를 알려드릴게요. 보통 인터넷을 설치하게 되면 통신사용 공유기도 생각하시잖아요. 임대의 경우 월에 1,000원에서 2,000원 또는 1기가를 쓰면 무상으로 임대해 주기도 한데, 과연 사제 공유기가 더 이득일까? 통신사용 임대 공유기가 더 이득일까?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100메가 사용자라면 싸제 공유기를 추천드릴게요. 어차피 100메가의 경우 인터넷이라든지 마트에서 파는 1, 2만원짜리 공유기를 써도 오히려 공유기가 오버스펙인 경우가 많아서 보통 3년 약정으로 많이들 하니 평범한 공유기 하나 사서 3년 동안 써도 아무 무리가 없습니다. 500메가는 좀 케바케이긴 한데 1기가부터는 확실히 임대가 좀 더 괜찮습니다. KT의 경우 1기가는 공유기를 그냥 무상 대여해주는데, 참고로 1기가 인터넷을 와이파이로 성능을 100% 끌어올린다면 와이파이 6라든지 집이 좀 크다 싶으면 메쉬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이런 성능을 내는 싸제 공유기들은 웬만하면 10만원을 넘어서 그걸 무상으로 주거나 월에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이용하는 통신사용 공유기도 충분히 임대 메리트가 있어요. 물론 내가 성능을 중요시한다 이러면 고급형 싸제 공유기를 사는 게 맞습니다. 세 번째로 인터넷 가입 사은품 어디가 제일 많이 주냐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입하는 곳을 가장 크게 보면 오프라인 대리점, 길에 있는 휴대폰 대리점을 말하고 SK, KT 같은 본사, 그리고 온라인 판매점이 있는데 이 셋 중에서 온라인 판매점이 가장 혜택이 좋고 유일하게 현금으로 사은품을 받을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만약 40만원어치의 가입 혜택을 받는다? 그러면 본사의 경우 40만원어치의 가전제품으로 사은품을 주지만 온라인 판매점은 현금 40만원을 사은품으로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합 혜택을 신청할 때 휴대폰 대리점에서 하면 뭐 백화점 상품권 110만원을 준다던가 가전제품을 주고 땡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당연하게 주는 걸 선심 쓰듯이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보조금을 후려치는 사람도 많아서 솔직히 말하자면 휴대폰 대리점에서 결합 가입은 개인적으로 비추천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설치를 본사에서 하던 대리점에서 하던 온라인에서 하던 개통한 통신사에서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어디에서 해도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그리고 가입 혜택을 최대한 많이 받으시려면 3년 약정을 추천드리는데, 인터넷은 휴대폰과 달리 집을 2년마다 바꾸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사를 하지 않는 이상 한 번 가입하면 웬만하면 쭉 그대로 쓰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폭도 1, 2년보다 3년 약정이 제일 많습니다. 마지막, 인터넷이나 티비 결합 괜찮은 곳 추천해달라 하면 고마워 IT를 추천드릴게요. 왜냐? 물어볼 수 있는데 아까 언급했듯이 본사에서 하게 되면 백화점 사은품이나 가전제품을 받는데 솔직히 TV를 받는다 치면 웬만하면 보통 집에 TV가 다 있잖아요. 그리고 사은품을 받을래 현금을 받을래 하면 아무래도 현금이 좋죠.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현금으로 받아서 내가 필요한 것을 사는 게 제일 튀기도 하고, 보조금도 아무 부가 가입 없이 TV랑 인터넷만 가입해도 무조건 40만원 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굳이 오프라인에서 발품을 팔지 않아도 업계 최대 보조금까지 받으니까 굳이 힘들게 발품을 안 팔아도 되고, 서비스도 판매점에서 샀다 쳐도 셋톱박스가 고장났거나 인터넷 속도가 제대로 안 나오면 통신사 본사에서 서비스를 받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예비 가입자분들은 링크로 들어가셔서 한번 자세히 비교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